그렇지, 우와!
일본 쪽으로 가는
아, 여기 있겠다. 오케이.
그림 좋아.
예. 또 그림만 좋은 거 아니겠지? <laughs> 그럴 때 말하면 <laughs> 그림만 좋을 때.
완전
야, 푹 꺼지고 저 석축에 딱인데?
이 차가 왜 들었어?
야, 여기도 막 좋네. 막 캠핑하면서 그냥 낚시하고 막.
여름에
여기 좀 멀리서 던져야겠다. 가까이 안 가야지.
반대편.
네, 좀 낫네. 여기밖에 없네. 어이, 왜 이렇게. 와, 여기 없나? 그림 같은데 진짜? 작은 걸로 가보자. 왔어. 흐이짜! 히트! 어우, 씨알 좋다. 오! 오! <laughs> 자! 오, 나이스!
아, 빵 좋네. 자, 여기 상주. 지금 요 앞에 직벽으로 돼 있고 수심도 좀 있는 편이고, 그 직벽 바로 아래쪽에 돌바닥 예술이에요. 지금 한참 고전하다가 결국엔 나와줍니다. 야, 색깔. 예. 예.
애들이 없진 않아.
예. 있어, 있어. 바닥도 너무 좋고.
있는데.
센코 3인치 센코로 바꾸니까 뭐네. 아, 웜이 마음에 안 드는데. 어? <laughs> 미치겠다.
파워가 너무 넘치는 거 아니라?
<laughs> 에이씨. 고무링 빠져버렸구나. 사이즈가 안 맞아서. 나이스. 아하, 작다. 오, 나이스, 나이스.
맛있겠다.
왔어. 아씨, 갔네. 히트. 아, 우와. 나이스. 어우, 우야야야야야. 오, 야, 와, 빵모. 아, 아! 야, 빵 죽이네 진짜. 아, 사자인데. 와, 이만합니다. 아, 나이스. 아, 갑자기 허전하길래 갔나 싶었는데 물고 내 앞쪽으로 째고 있었네요. 왔어, 왔어, 왔어. 흐이짜, 그렇지. 와, 아, 그렇지. 와, 나이스. 와, 힘, 와, 오, 아, 씨. 아, 오, 야야야야야, 와, 와, 씨. 야, 이게 제 탐사 온 보람이 있습니다. 와, 이 그림 같은 포인트에서, 야, 나이스. 사이즈 보세요. 기가 막히다. 야, 한번 재볼까? 아, 41. 아, 좋습니다. 야, 이게 포인트가 너무 그림 같은데, 아, 생각보다 마리수가 쉽진 않아요. 근데 나오면 큽니다. 아, 이 멋진 포인트입니다. 나이스! 왔어, 왔어. 흐이짜! 그렇지. 아, 나이스. 아, 아우, 나오면 덩어리구만 이게. 아, 아우, 야야야. 야, 아!
야, 이건 나오면 사자입니다. 아, 나이스하네 진짜 필드. Yes. 예. 딱 사자다 이거. 아, 빵 좋고 색깔 좋고.